저희 집에서는 제가 처음으로 예수님을 믿었고 저희 할머님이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믿으셨어요. 저희 할머님은 75년 동안 원불교인이셨고, 근데 나중에 75년 동안 원불교인으로 사셨지만 왜 예수를 믿었냐 하면은 언젠가 손자인 저에게 고백을 하더라고요. 내가 75년 동안 도를 닦고 75년 동안 불경을 외우고 75년 동안 내가 마음껏 내가 정성껏 종교 생활을 했는데 얼마나 더 해야 천국 갈 수 있는지 모르겠다. 얼마나 더 해야 죄 씻음을 받을 수 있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너가 믿는, 손자인 저에게 너가 믿는 예수를 믿으면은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신다고 하니까 예수님을 한번 믿어보겠다 하면서 그때 할머님이 예수님을 믿으셨어요. 후에 다시 살아나신 것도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신 믿습니다.
믿습니다. 예수님 제 안에 오시어서 저의 주가 되시고 저의 왕이 되시고 저의 구세주가 되시옵소서.
예수님 제 안에 오셔서 저의 주가 되시고 저의 왕이 되시고 저의 구세주가 되시옵소서.
이제부터는 내 힘으로
이제부터는 내 힘으로 육신을 따라 살지 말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영을 따라 살게.
육신을 따라 살지 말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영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